MACD, 이 지표가 만들어진 지 무려 50년 반세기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대부분의 트레이더가 MACD를 완전히 잘못 쓰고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 지표가 만들어진 옛날 시대와 지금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특히 요즘 같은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더 심각합니다. 초단타 수준의 폭발적인 변동성 속에서 MACD를 옛날 방식 그대로 적용하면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건 뭘까요? 바로 이 전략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입니다. 지금 시장에 맞춘 실전 트레이더들이 몰래 쓰는 MACD 숨겨진 사용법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차트광입니다. 먼저 MACD를 차트에 딱 적용해 놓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지금 보고 있는 이 차트 서비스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 글로벌 최대 규모의 서비스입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 트레이딩 뷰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무료 회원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를 눌러주시고요. MACD라고 검색하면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라고 바로 나오죠. 이걸 클릭해주세요. 그럼 차트 하단에 MACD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적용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MACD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구성 요소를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MACD를 풀어보면요. MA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동평균, Moving Average의 약자예요. 그리고 C는 수렴, 즉 가격이 모인다라는 뜻을 담고 있고요. 마지막 D는 divergence의 발산, 가격 변동 폭이 넓어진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결국 요약하자면 이동평균을 가지고 가격의 수렴과 발산을 파악하기 위한 도구, 그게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MACD 지표인 겁니다. 지표를 자세히 살펴보면요. 먼저 눈에 띄는 파란색 선 하나가 보일 거예요. 이게 바로 MACD 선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주황색 선은 바로 이 MACD 선의 이동평균을 계산해서 나타낸 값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MACD 값이 Y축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중 가운데는 당연히 숫자 0이 있습니다. 이 0선을 기준으로 위, 아래 이렇게 막대 모양의 히스토그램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히스토그램은 뭐냐면 아까 본 파란색 MACD 선과 주황색 이동평균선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차이가 크면 막대가 길게 나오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자리처럼 두 선이 딱 교차하게 되면 차이가 없다는 뜻이 되는 거죠. 따라서 히스토그램의 값이 0이 되면서 선들이 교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볼 MACD 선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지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란색 MACD 선만 남겨놨는데요. 이 선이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격 차트를 다시 꺼내고요. 여기 이동평균선 두 개를 올려놓았습니다. 이 두 개의 이동평균은요, 단기 이동평균으로 기본 설정 값인 12일을 쓰고요. 장기 이동평균선으로는 26일 값을 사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 선이 단기인 10일선이고요. 빨간색 선이 장기인 26일선입니다. 지금 가격이 움직이는 구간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보시다시피 이 아래쪽 구간과 고점 부분, 이렇게 두 군데에서는 가격 변동이 별로 없으므로 옆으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구간은 가격이 상승하고 맨 끝에 이 부분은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횡보하는 저 회색 구간 두 군데를 보면 이동평균선들이 딱 달라붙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이 초록색 구간에서는요, 단기선인 파란색 선이 위에 있고 장기선인 빨간색 선이 밑에 있는 정배열 상태인 거죠. 맞습니다. 방금 본 것처럼 단기선이 위에 있는 모습이 바로 흔히 말하는 정배열이에요. 그럼 이제 하락할 때를 볼게요. 장기 이동평균선이 단기 이동평균선 위쪽에 있죠. 이걸 이동평균의 역배열이라고 불러요. 자, 그렇다면 MACD라고 하는 이 파란색 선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 살펴본 두 개의 이동평균 값의 차이를 계산해서 보여주는 선이에요. 그래서 MACD 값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두 군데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여기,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자리입니다. 차트를 보면 이동평균선들의 높이 차이가 가장 명확하게 눈에 보일 거예요. 반대로 MACD 값이 0을 통과하는 이런 자리들을 보세요. 이때는 바로 두 이동평균선들이 서로 교차하는 자리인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교차가 발생하는 자리예요. 그리고 MACD 값이 0보다 밑으로 내려가서 가장 멀어지는 지점은요, 역배열 상태에서 이동평균선들이 간격이 가장 벌어지는 구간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제 완벽하게 이해가 되시죠? 정리해 볼게요. MACD가 0선 밑에 마이너스 값으로 있다면 그때는 역배열 상태라는 의미고요. 반면에 MACD가 0선 위에 있을 때는 정배열 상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제 원리가 이해됐으니까 우리가 아까 지웠던 MACD 지표의 다른 항목들도 다시 켜서 함께 살펴볼게요. 그리고 MACD 설정의 인풋에 들어와서 한번 보면은 past 길이가 12로 나오죠. 이건 짧은 이동평균, 즉 11선을 쓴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slow length는 26이고요. 이건 장기 이동평균 26일선을 사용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ignal length는 9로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주황색 선, 즉 MACD 시그널 선을 계산하기 위한 길이 값을 9로 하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기본 세팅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떤 자산에 투자하는지, 어떤 매매 전략을 쓰는지에 따라서 이 수치값은 충분히 변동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돼요. 우선은 지금 이 기본 상태 그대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원리 설명에 있었던 이동평균선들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격의 상승 구간을 살펴보면요, 최초 MACD와 시그널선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됩니다. 이 골든 크로스는 가운데 0선으로부터 거리가 멀수록 위력이 커져요. 그 후에 가격이 상승하면서 MACD도 같이 우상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격의 횡보 구간을 맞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 MACD를 활용하는 첫 번째 핵심 내용이 나와요. 여기서 핵심은 MACD가 내려간다고 해서 가격이 바로 하락하지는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왜냐면요, 지금 이 구간처럼 가격이 횡보한다는 거는 결국 두 개의 이동평균이 계속해서 교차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교차되는 지점에서 아까 살펴본 것처럼 MACD 값은 0이 되기 때문이에요. 높이 올라갔었던 MACD 선은 결국에 0선으로 다시 돌아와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였죠. 그 후에 MACD dead cross와 함께 0선 하단 이탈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그 자리부터 캔들 가격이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MACD는 상승의 시작점과 하락의 시작점, 그리고 추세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거의 현존하는 최강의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실전 매매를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핵심만 추려서 보여드릴 거지만 이 모든 내용들, 이런 매매법들은 영상 하나에 다 담는 건 불가해요. 그래서 요즘 시장에 맞게 보완된 실전 매매 핵심 전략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자리예요. 가격이 횡보하는 동안 MACD가 만들어졌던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쓸데없는 잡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MACD가 dead cross가 발생하면 원래 숏 진입 타이밍이라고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숏을 들어가고 싶은 트레이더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게다가 이런 자리들에서 잘못된 신호로 인해서 원치 않는 포지션에 진입하게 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가격의 추세를 통계적으로 살펴보면 전체 시장의 30% 정도가 추세장이고, 따라서 MACD 지표는 추세장을 포착하는 데는 정말 좋지만 정작 70%나 해당되는 비추세장에는 대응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바로 이 지표의 가장 큰 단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세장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구간들을 지나고 나면 영선 주변에서 가격 움직임이 계속 발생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게다가 상승 추세장 안에서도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가 계속 발생하죠. 이런 이유 때문에 MACD를 반동 매매 지표로 사용하기 어려운 제한 사항들이 많이 발견되는 거예요. 이런 단점 때문에 세상에 정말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MACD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해왔다고 해요. 그리고 이 전략의 기반을 만들고 MACD 개선의 길을 처음 열어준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의 이름은 데이비드 폴, 영국 아일랜드 출신이고요. 주식 투자의 전설로 추앙받았던 아주 대단한 분이에요.
We have some rules. One, start with a very small position with a stop loss well out of the traffic. Okay, and I base my stop losses on a technical thing called average true range.
나중에는 영국의 은행이나 헤지펀드 투자자들을 상대로 코치로 활동하기도 했어요. 이분은 최근인 23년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오랜 기간 동안 트레이딩 업계에서 존경을 받아온 인물이에요. 이분의 강연에서는 MACD가 특히 자주 등장했는데요. 이분이 설립한 벡터베스트라고 하는 트레이딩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MACD를 포함한 여러 매매 지표들을 현시점 투자 환경에 맞게 특히 코인처럼 단기 유동성이 넘쳐나는 종목에서도 효과적으로 쓸 수 있도록 개량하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그 오랜 시간에 걸친 개발이 끝에 나온 것이 바로 MACD V프로라고 하는 지표인데요. 이것은 원 제작자인 데이비드 폴이 전략한 V프로 MACD라고 불리는 지표예요. 전설로 추앙받았던 데이비드 폴, 이분이 직접 개량한 브이프로 MACD의 구체적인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보이는 지표가 오리지널 MACD 지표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개량된 브이프로 MACD 지표입니다. 이 개량된 지표를 통해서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나왔던 신호의 잡음들을 아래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의 대부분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지표예요. 이 지표의 잡음 제거 효율은 전문가들이 약 80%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추세가 길게 이어지는 단계에서 오리지널 MACD와 달리 추가적인 롱 포지션이나 익절을 계속해서 쌓아가는 효율적인 전략도 이 지표를 통해서 만들 수 있어요. MACD를 획기적으로 개선해낸 브이프로 MACD 매매 전략, 지금 바로 살펴보실게요. 먼저 두 지표의 차이를 명확히 한 다음에 바로 매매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앞서서 첫 번째 잡은 신호가 나왔던 곳이 여기죠. 그리고 이곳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MACD 가장 큰 문제는요, 바로 이 영선 주변에서 나오는 잦은 잡음들이에요. 자, 그럼 이제 브이프로 MACD를 볼게요. 이 구간은 아예 영선에 달라붙어 버리죠. 트레이더들이 사실상 매매를 배제하고 싶은 공간, 이런 횡보 구간인데요. 이런 횡보 구간을 영선에 딱 달라붙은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이 구간도 보시면 아예 영선에 딱 달라붙어 버리죠. 매매를 배제하고 싶은 공간이 이렇게 영선에 달라붙어 버리는 거죠. 이렇듯 브이프로 MACD는 영선에 달라붙으면 매매하지 않는 방법과 두 선인 MACD와 시그널 선들이 서로 달라붙는 방법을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횡보장이 쓸데없는 신호를 획기적으로 제거해내는 겁니다. 그 후에 달라붙어 있던 선들이 다시 벌어지기 시작하는 이 자리를 보세요. 바로 이때 명확한 신호를 받고 롱 포지션에 진입하면 되는 겁니다. 숏 포지션도 마찬가지예요. 달라붙어 있던 선들이 아래쪽으로 간격이 발생하는 바로 이 시점에서 숏 포지션에 진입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횡보장은 모두 걸러내고 아주 정확한 자리에서 롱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고, 숏 포지션도 마찬가지로 횡보를 걸러낸 다음에 아주 완벽한 자리에서 숏 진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개량된 브이프로 MACD 지표는요, 외환이나 원자재처럼 변동성이 낮은 자산군은 물론이고요, 우리가 주로 투자하는 코인이나 주식처럼 변동성이 폭발하는 종목에 동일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또한 time frame도 5분봉부터 시간봉, 일봉까지 다양하게 본인의 매매 취향에 맞춰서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리지널 MACD는 지우고 브이프로 MACD만으로 실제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브이프로 MACD는 오리지널 MACD와 구성 요소가 딱 한 가지 다릅니다. 바로 히스토그램 부분인데요. 이 히스토그램은 앞서 오리지널 MACD에서 봤었던 것처럼 단순히 두 선의 격차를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가격의 모멘텀을 나타내는 지표로 기존 MACD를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지표예요. 그럼 먼저 비트코인 일봉 차트로 이 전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브이프로 MACD, 이 매매 전략에서 우리가 볼 첫 번째 핵심은 바로 divergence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은 하락하는데 지표의 시그널은 반대로 상승하는 것처럼 가격의 움직임과 지표의 움직임이 서로 반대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divergence라고 부르는데요. divergence는 워낙 확률이 높은 매매 신호로 알려져 있어요. 따라서 divergence가 확정되는 바로 이 자리를 매수 long 진입 시점으로 보는 겁니다. 조금 더 화면을 키워서 보도록 할게요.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줄어들면서 꼭지점의 높이가 상승하는 것으로 divergence가 확정되는 바로 이 자리를 보세요. 이때의 candle 위치가 바로 이 자리이기 때문에 long 포지션에 진입하게 되는 겁니다. 손절은 직전 저점으로 잡으시고요. 손익비는 기본적으로 2대1로 설정하지만 우리는 브이프로 MACD라는 아주 강력한 지표가 있죠. 따라서 브이프로 MACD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이 포지션을 계속 유지할 겁니다. 매도 신호는 두 가지로 보는데요. 첫 번째는 하락 divergence가 나오거나, 두 번째는 지금 이 자리와 같이 두 선의 dead cross가 나오는 곳, 이것을 매도 기준으로 합니다. dead cross가 확정되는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는 익절을 하면 되는 거죠. 지금 이 상승 구간을 보면요, 가격이 잠시 멈춰있는 구간 있죠. 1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의 길이는 무려 10일에 달합니다. 이 구간을 아래 브이프로 MACD 지표를 볼게요. 두 선이 영선 인근에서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신호는 이곳은 매매를 하지 않아도 되는 비추세 구간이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 비추세 구간 이후에 두 선이 다시 벌어지기 시작한 구간을 보도록 할게요. 히스토그램 크기가 높아지고 파란색 MACD 선이 빨간색 선을 상승 돌파했죠. 이 신호 이후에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아주 좋은 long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때 발생한 dead cross를 볼게요. 바로 이 신호를 통해서 해당 candle의 종가에서 익절하라는 명확한 신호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한 가지 더 알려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투자 취향에 따라서 지금처럼 길게 수익을 가져가도 좋지만 단타 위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아쉽게 초기 진입에 실패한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에 대응하는 것이 바로 눌림목 타점 잡기 비법이에요. 이 방법은 오리지널 MACD와 다르게 추세가 진행되는 가운데서도 추가적인 매매 포지션을 신뢰도 높게 포착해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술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신호가 꼬이지 않고 꾸준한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서 히스토그램의 높이가 완만하게 높아지다가 다시금 하락하며 지금 이 자리가 눌림목이라는 걸 확인시켜주죠. 그러니까 히스토그램이 꺾이는 순간이 지금 이 자리가 에너지를 모으는 좋은 눌림목이다 라는 걸 확실하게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이럴 때 본래의 오리지널 MACD만 가지고 대응했다면 지금 이런 자리에서 매매 신호가 꼬여서 아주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 구간을 함께 잘라서 살펴보면 상승 이후에 횡보가 나왔죠. 우리가 앞에서 배운 MACD 생성 원리에 따라서 파란색 MACD 값은 당연히 하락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dead cross가 발생하죠. 하지만 브이프로 MACD를 사용하면 이 모든 혼란을 건너뛰고 지금 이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 라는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일봉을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짧은 5분봉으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5분봉 차트 2월 28일 바로 지금 이 구간까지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이 브이프로 MACD 지표로 이때의 long 그리고 이때의 long 포지션을 어떻게 포착하는지, 그리고 또 여기서 이어지는 숏 포지션까지 이 모든 매매 시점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가장 앞선 구간부터 보도록 할게요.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합니다. 그런데 지표의 저점은 반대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요. 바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된 거예요. 이 divergence가 확정되는 바로 이 순간을 볼게요. MACD 선에서 golden cross가 동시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candle의 종가에서 long 포지션에 진입하는 거예요. 이때 손절은 직전 저점 대신에 두 가지 강력한 신호의 중첩을 믿고 보다 타이트하게 이 자리를 잡고 운영해 보도록 할게요. 그 후 가격 움직임을 살펴보면 long 포지션이 아주 성공적으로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두 개의 지표선이 0선에 딱 달라붙어 버립니다. 브이프로 MACD의 가장 큰 장점은 비추세 구간을 걸러내는 거죠. 따라서 지표가 움직이다가 비추세 신호가 나오면 long이던 숏이던 관계없이 그 자리에서 포지션을 정리해야 돼요. 두 지표가 달라붙기 시작한 이 candle의 종가에서 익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격 움직임을 계속 살펴보면 다시금 신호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떨어질 때의 상황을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이때고요. 이때를 확인해서 보면 바로 이 지점인 거죠. 그리고 다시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이 candle의 종가에서 long 포지션에 진입하면 됩니다. 여기서 브이프로의 MACD라는 강력한 지표를 사용할 때 꼭 당부드릴 내용 하나가 있어요. 손절을 굳이 크게 가져갈 필요가 없다는 점이에요. 이 지표는 잡음이 85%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손절 발생 확률이 아주 낮습니다. 그래서 이번 진입 자리에서는 바로 직전에 있었던 그 눌림목을 손절선으로 잡는 겁니다. 만약 이 자리에서 가격의 하락 돌파가 나온다면 손절을 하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격 움직임을 살펴볼게요. 이걸 보시면 long 포지션이 아주 잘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죠. 잘 움직이던 차트가 이 자리에서 dead cross가 만들어졌어요. 그렇다면 이 dead cross가 확정된 candle의 종가에서 익절을 해줍니다. 그럼 앞서 살펴본 대로 첫 번째 long 포지션 익절, 그리고 두 번째 long 포지션 익절까지 마친 겁니다. 그러면 재밌게도 포지션 진입이 짜증났을 법한 바로 이 비추세 구간을 완전히 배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 자리에서 long 포지션을 잡는 것이 이전의 포지션의 단순 연장이 아니냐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신호가 멈춰있는 구간에서는 가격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굳이 예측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신호가 방향을 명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제 5분봉 차트에서 마지막 구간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golden cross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붉은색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점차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golden cross가 확정된 이 candle 종가에서 long 포지션에 진입하는 겁니다. 앞서 브이프로 MACD 히스토그램은 모멘텀 지표라고 말씀드렸죠. 가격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모멘텀이 비슷한 레벨을 유지하다가 다시금 수치가 급격하게 축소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은 모멘텀의 힘이 약해졌다는 뜻으로 지금의 long 포지션 진입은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읽으시면 돼요. 사실은 이번에도 직전 최대 저점을 손절선으로 잡기보다는 이러한 신호들을 믿고 바로 직전에 있었던 이 저점을 손절로 잡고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가격 움직임을 살펴보면요, long 포지션이 잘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같은 현상이 발생됐죠. 이 두 선이 0선에 딱 달라붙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럴 때는 가지고 있던 포지션을 정리하는 게 원칙이에요. 따라서 이 candle 종가에서 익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후 가격 움직임을 살펴보는데 지금 여기서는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하나 발생됐어요. 그거는 이 부분을 zoom in해서 보면은 이 지표에서 이 파란색 MACD 선이 0선을 벗어나 이격이 발생됐죠. 이것은 분명 포지션 진입 신호가 맞습니다. 하지만 앞선 상황과 딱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바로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오히려 미세하게 작아졌다는 점이에요. 사실 long 포지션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MACD 선과 히스토그램을 교차 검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처럼 히스토그램 신호와 MACD 신호가 서로 다른 의견을 제시하고 있죠.
이럴 때는 포지션에 진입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 후 가격이 움직이는 양상을 보면 결과적으로는 아주 좋았죠. 하지만 long 포지션 진입의 조건은 명확해요. 상승하는 MACD 선으로부터 신호가 나와야 되고요. 히스토그램 역시 반드시 상승하는 단계에 있어야만 해요. 그런데 두 가지 교차 검증에 실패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long 포지션에 들어가지 않는 원칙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가격은 오히려 하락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dead cross가 발생합니다. 바로 이 candle인 거죠. 이때 히스토그램의 크기도 점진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히스토그램이 낮아지면서 여기 dead cross가 났죠. 이것은 오히려 숏 포지션의 명확한 진입 타이밍이 되는 거예요. 브이프로 MACD 신호는요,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신뢰도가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굳이 머리 꼭대기까지 크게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직전에 고점이었던 이 자리를 손절선으로 잡고 숏 포지션을 가져가 볼게요. 그 후 가격 변동 상황을 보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그리고 두 개의 선이 달라붙게 되는 이 자리에 candle 종가에서 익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long 포지션을 운영했던 방식과 마찬가지로 숏 포지션 이후에도 이 자리에서 눌림목이 있었죠. 이 눌림목을 운영하는 방법 역시 동일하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눌림목 구간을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가운데 이 눌림목은 히스토그램의 역방향 움직임을 통해 포착됩니다. 그러다가 바로 이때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작아지는 것이 보이시죠? 그러다가 바로 이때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다시 커지기 시작하는 것을 보세요. 이때 이 candle이 바로 여기죠. 이 candle이 종가에서 숏 포지션에 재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눌림목 운영 방법을 사용하면 앞서 봤던 long 포지션이든 지금의 숏 포지션이든 추세가 유지되는 가운데 추가적인 포지션을 계속 들어갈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예시로 넘어가서 비트코인의 큰 하락이 있었던 24년 12월 말의 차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간을 보시면 dead cross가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candle이 종가에서 숏 포지션에 진입했고요. 그 후 브이프로 MACD 시그널은 계속해서 우하향을 가리키죠. 이거는 하락 추세가 강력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던 가운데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여기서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보입니다. 이거는 반등, 즉 눌림목이죠. 이후에 히스토그램이 다시 내려가는 방향으로 커지는 움직임이 포착돼요. 이거는 동일한 원리입니다. 따라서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숏 포지션에 진입하게 돼요. 똑같은 원리로 히스토그램이 작아졌다가 이 candle로부터 다시 커지는 모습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숏 포지션을 한 번 더 진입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의 핵심 대전제는 이거예요. MACD 시그널의 추세가 유지되는 가운데 히스토그램 크기가 작아졌다가 다시 커지는 첫 번째 자리가 바로 신뢰도 높은 포지션 진입 자리라는 점이에요. 이렇게 하면 추세 속에서 생기는 작은 구간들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살펴보신 것처럼 브이프로 MACD는 정말 대단한 지표예요.
기존 오리지널 MACD가 갖고 있던 상승과 하락의 초입을 잡아내는 핵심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영선 교차와 두 선의 교차를 활용해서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고요. 가격과 지표의 divergence를 통해 강력한 매매 신호까지 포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는 물론 초단타까지 모든 매매 전략에 동일하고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지표인 거예요. 브이프로 MACD 지표는요, 액티브 트레이드나 사비오 트레이드처럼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유럽 서비스에서만 공개된 자료라 이 강력한 지표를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시는 트레이딩 뷰에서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이 브이프로 MACD 지표는요, 신청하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요. 신청하는 방법은 지금 보고 있는 영상 밑으로 쭉 내려보면 첫 번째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대화창이 나오게 되고요. 이 대화창에 숫자 8번과 지표명인 브이프로 MACD라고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바로 적용할 수 있게 링크를 제공해 드릴게요. 여담으로 최근에 인기가 많은 임펄스 MACD 같은 파생 지표들은 대부분 브이프로 MACD의 원리를 추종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 지표의 가치가 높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을 끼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지표와 매매법을 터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마무리하며 긴 타임 프레임은 물론 초단타 매매까지 이 브이프로 MACD로 수월하게 할 수 있으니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